교정 운동은 비용이 많이 들어서 재테크 필수로 해야 해요. 원래 일어나서 미국 주식 구독자 수 확인하는데 와, 이날 8시 49분에 일어난 거예요. 옷 후다닥 챙겨 입고 출근했네요. 점심시간에 자취방 TV 고치느라고 오늘 메뉴는 김밥. 좌골신경통에 계단이 안 좋다고 하니까 습관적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게 돼요. 운동하기 전에 컨디션 좋게 하고 싶어서 다이어트 식이 열심히 했는데 과연 인바디 결과는? 제 몸을 책임지고 계신 선생님이에요. 승모근이 아파서 병원에서 여러 번 치료를 받고 효과가 없을 때 선생님 수업 1회 만에 통증이 없어졌어요. 이날은 척추측만을 포인트로 교정해 주신 것 같은데 집에 와보니 왼쪽으로 몸을 구부릴 때 몸에서 소리 나는 게 없어졌어요. 3일 지나고 좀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이렇게 또 몇 번 하면 증상이 좋아질 거예요. 보기에는 쉬워 보이실 수 있는데 저한테는 힘드네요. 여기서 2세트를 더 했어요. 지인들이 재활운동은 어떤 걸 하는 거냐고 물어보는데 특정하게 요가, 필라테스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본인 몸 상태에 맞춰서 운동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어떤 동작을 한다, 코어 운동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.
하나, 열, 둘, 셋, 일곱, 여덟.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세트거든요? 두 세트 가면. 근데 처음으로 잠깐만. 이 상태일 때 허리가 바닥으로 올려야 돼. 일자로 올려야 돼. 어깨 치고 바닥에.
근데 문제는 허리를 붙이면 90도가 안 돼요.
배힘 최대한 배힘 수축이요. 자, 내쉬면서 후 하는 거예요. 흔들려서 흔들려서. 후, 후, 올라가서 후, 둘. 할 때 얘 힘 같이 줘요. 자, 내려, 내려. 오히려 팔만 그냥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쭉 내렸잖아. 할 때 같이 내려. 힘이 더 들어가. 내렸을 때 이 상태에서 배에 힘이 들어가야 돼. 내렸을 때 더 들어가. 내렸을 때 올라오세요. 몇 번이 한 번에 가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더 내려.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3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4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50. 하나, 둘, 셋, 여덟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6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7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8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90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. 근데 주가 여기가 돼요. 주는 여기. 내가 힘을 쓰고 느껴지는 무게는 여기가. 내뱉을 때 누르면서 얘가 더 수축이 돼. 내 힘이. 공기가 빠지면 이렇게 줄어들잖아요. 안에. 그러면서 힘을 더 줘요. 다시 한번. 이렇게. 아니, 못 써요.
이제 나도 무게를 드는 건가? 하고 좋았는데 엉덩이를 냈다 뒤로 빼는 게 아니고 그대로 앉아서 내려가는 거란 걸. 알지, 알지. 그렇게 앉으면 뒤로 자빠질 것 같단 말이죠. 올라올 때 엉덩이 뒤로 빼는 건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 자전거 유산소로 운동 마무리하고 갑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이 끝나면 유튜브에 평소 아프셨던 부위 그리고 재활운동 이렇게 찾아보고 아프지 않은 선에서 따라해보세요. 본격적인 운동에 앞서 재활 운동을 하는 건 필수라고 생각해요. 브이로그는 처음 찍어봐서 많이 엉성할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